안녕하세요. 성공을 향한 작은 습관 마인드셋입니다. 오늘은 축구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 데이비드 베컴의 인생 조언을 들어보겠습니다. 제 성공의 비결은 연습입니다. 저는 항상 연습을 하면 대부분 정상에 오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모든 상황이 사람으로서 저를 변화시켰습니다. 저는 취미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결국 저는 제 직업을 취미로 삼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100만 명 중 한 명이 될 수 있습니다. 성공할 가능성에 낙담하지 마십시오. 축구는 마법의 게임입니다. 저는 항상 인생에서 특별한 것을 성취하고 싶다면 일하고 일하고 그리고 나서 더 일해야 한다고 믿어왔습니다. 저는 제가 어디서 왔는지 제 뿌리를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어디에 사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영국인입니다. 그렇게 단순합니다. 사람들은 비판에 대해 다른 방식으로 반응하고 저의 방식은 분명히 싸우는 것입니다. 다른 부모들처럼 저도 아이들이 무엇을 하기로 결정하든 간에 저는 그저 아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그들이 가고 싶은 길을 선택할 것이고 우리는 항상 그들을 격려하기 위해 그곳에 있을 것입니다. 저는 항상 인생에서 특별한 것을 성취하고 싶다면 일하고 일하고 그리고 나서 더 일해야 한다고 믿어왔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제가 할 수 없다고 해도 제가 무언가를 하기로 결심한다면 저는 그것을 성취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는 항상 저에게 집중될 것이지만 그것은 제가 세월이 지남에 따라 함께 살아가는 것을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예절을 지키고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대우하는 것은 그들이 받아야 하는 방식으로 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은 여러분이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것입니다. 아이가 생기면 어른이 됩니다. 저는 이제 막 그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여자를 존중하는 것은 남자의 일이지만 그에게 존중할 무언가를 주는 것은 여자의 일입니다. 제 경력에서 제가 얻은 것도 많고 성취한 것도 많지만 저에게 가장 큰 업적은 아이들과 가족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되지 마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을 포기합니다. 저는 단지 사람들이 저를 열심히 일하는 축구선수이자 경기에 열정적인 사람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성공적인 팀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론 훌륭한 선수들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좋은 성격과 좋은 사람들도 있어야 합니다. 저희 부모님은 항상 매우 엄격하셨고 제게 사람들을 대하는 방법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주셨습니다. 저는 그것을 제 아이들에게 물려주려고 노력합니다. 20명의 좋은 친구들보다 3명의 정말 좋은 친구들이 더 낫습니다. 저는 여전히 저 자신을 보고 발전하고 싶습니다. 무엇을 하든 최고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항상 사람들이 제 유니폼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과 팬들이 제가 뛰고 있는 팀을 보러 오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해왔습니다.